안녕하세요. 아띠플라잉요가 요가 강사 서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해먹을 딛고 선 상태 두 다리를 동시에 front lock으로 걸어 내 몸 뒤에서 날개를 펼쳐낼 수 있는 동작 알려드릴 거예요. 이 동작을 바로 해먹을 딛고 올라가서 시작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서 바닥에서 연습부터 하고 갈게요. 한 손에 해먹씩 움켜쥔 상태, 지금처럼 바닥에 서서 두 다리를 front lock으로 걸어 한 번에 front belt를 만드는 동작부터 연습하셔야 되세요. 내 손보다 위에 해먹을 무릎으로 잡으실 거예요. 방향 안에서 바깥쪽 몸을 끌어올려 무릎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걸 때 무릎이 낮아져 손이랑 해먹을 같이 찝어버리게 되면 무릎을 걸고 내 손 옮겨 올라가야 되는데 손이 잡힌 상태에 손을 놓아 옮기려고 하는 순간 무릎이 쭉 내려와 다칠 수 있겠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손보다 위 오로지 해먹만 무릎으로 꽉 잡아 밀리지 않게 무릎 차렷 붙이고 여기서 한 손씩 옮겨 일어나 서시게 되면 front belt를 만들 수 있어요. 지금처럼 바닥에서 손보다 위 오로지 해먹만 무릎으로 잡아내는 동작을 연습해 주시고 그 다음에 on the hammock으로 가셔야 부상 줄이실 수 있어요. On the hammock으로 갈게요. 이렇게 서주실 건데 올라오기 전에 해먹을 펼쳤다가 밟아 올라오시면 마지막에 해먹을 펼 때 헤매지 않으실 수 있어요. 바닥에서 한 것처럼 손보다 위에 무릎을 감을 건데 높게 높게 올라갈수록 날개가 크게 나오기 때문에 저희 높게 잡으실 거예요. 지금처럼 다리가 모여있는 상태 높게 올라가려면 팔을 뻗은 모양이 되죠. 그러면 내 몸을 끌어올려야 되는 높이가 더 높아져 버리기 때문에 손은 고정, 두 다리를 넓혀 팔이 구부러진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하실 거예요. 바닥에 서 있을 때도 내 몸이 해먹보다 뒤에 있었죠. 그래서 팔에 힘 주며 몸을 띄울 때 두 다리를 해먹보다 뒤로 빼 서해부에 해먹이 오듯 만들고 이제 안에서 바깥쪽 무릎 끌어올릴 때는 손 걸리지 않게 오로지 해먹만 잡아 무릎 차려 하고 옮겨 옮겨 잡아 주시면 되세요. 잡았으면 빠르게 다리 아래로 차렷 하자마자 얼굴 up, 내전근에 힘 주실 거고 한 손씩 reverse 해먹 안으로 들어와 서주시면 되세요. 섰으면 이제 뒤에 있는 해먹을 한쪽 끝씩 찾아 펼쳐 마무리 하실 건데 이때 지금 보이는 제 다리처럼 다리는 꽉 꼬아 내전근의 힘 유지 해주셔야 되세요. 스테이 둘, 하나까지. 그대로 해먹을 놓아 내려갈 건데 제가 계속 내전근 말씀드렸죠. 왜 내전근에 힘을 주어야 되냐? 조심조심 기본 그립으로 바꿔 다가 내 두 다리 내전근의 힘을 풀어 살짝 V자만 넓혀주시면 스르르 프론트 벨트로 내려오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준비가 되기 전에 손을 기본 그립으로 바꾸기 전에 다리를 넓혀 프론트 벨트로 떨어지지 않게 조심. 내전근의 힘 계속 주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내려올 때 손 뜨거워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면 되세요. 저희 뒷모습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다시 한번 팔을 구부려 몸을 띄울 수 있게 두 다리 간격 살짝 V자 넓혀 내주실 거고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다리를 뒤로 안 빼고 바로 끌어올려 안에서 바깥쪽 무릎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지금 제 다리 앞에 아무런 해먹이 없죠. 그대로 내 손 옮기는 과정에서 바닥으로 뚝 떨어져요. 그래서 꼭 내 다리를 해먹보다 뒤로 빼 허벅지 앞에 해먹이 있는지 체크하고 손을 옮기셔야 돼요. 한 번 더. 다리를 V자 넓혀 냈으면 꼭 두 다리를 해먹보다 뒤로 빼 그 다음에 무릎을 감으러 올라가 허벅지 앞에 지금처럼 해먹이 있는지 항상 체크하고 옮겨 옮겨서 완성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세요. 영상 처음에 알려드린 것처럼 바닥에서 충분히 연습을 하고 on the 해먹에서 진행을 해 다치지 않게 조심해 주시면 되세요. 항상 안전 플라잉 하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